다 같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새벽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이백팔십이 장 부르겠습니다. 이백팔십이 장입니다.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주 보혈 흘려주시고 또 나를 오라 하시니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를 씻는 능력은 주 보혈밖에 없으니 정하게 되기 원하여 주께로 거저갑니다. 큰 죄악 씻기 원하나 내 힘이 항상 약하니 보혈의 공로 믿고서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가 심히 무거워 구하여 주리 없으니 내 의심 떨쳐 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 죄 용서하여 주시고 내 마음 위로하심을 나 항상 믿고 고마워 주께로 거저갑니다. 주 예수 베푼 사랑이 한없이 크고 넓으니 내 뜻을 모두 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육 장 부르겠습니다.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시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구 페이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라. 아멘. 얼마 전에 뉴스에서 본 이야기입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의사가 가장 안정된 잡이라고 생각을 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아이들을 의사가 되게 하기 위해서 따로 의대 준비학원에 보낸다고 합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의사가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직업이기 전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게 해주는 그런 우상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에게는 어떤 우상이 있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는 생활을 하고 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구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어, 바울은 온 지방에 퍼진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소문, 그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이라고 시작이 되죠. 여기서 그들은 바울이 각처에서 만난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들은 소문을 이야기해 주는데요. 바울이 여행 중에 만난 사람들에게 우리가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이야기해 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들이 먼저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에 갔을 때 어떻게 복음을 전했고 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왔는지 그 사람들이 먼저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바울이 놀란 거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 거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주었다는 거예요. 이 말의 뜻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 일행을 어떻게 영접했는지 어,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들어간다는 말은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성경에는 열린 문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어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여신 것을 알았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지 않으셨다면 복음을 아무리 전해도 헛수고였겠죠. 그래서 사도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볼까요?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어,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신앙생활의 출발점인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사도 바울과 그의 일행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마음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믿음은 행동으로 반드시 나타나거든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잘못된 것을 뉘우치고 고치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다니지만 생활은 바뀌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전에 이방신들을 믿으면서 살았지만 이제는 거절하고 오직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생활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을 믿는 생활을 시작한 거예요. 이것이 믿는 우리들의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죠. 나에게 참 즐겁다, 행복하다, 재밌다. 아, 그런데 이건 아니지. 나는 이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기 때문에 단호하게 안 할 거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생활이 바뀐 거죠. 마치 제가 비치 길을 타고 이제 가든그로브로 가고 있었는데 아, 갑자기 교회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속 가면 안 되겠죠? 돌아서서 반대 방향으로 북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믿음은 이처럼 항상 행동을 하게 만들어요. 구원받는 믿음은 죄에서 하나님께로 유턴을 하게 합니다. 우리가 우상으로부터 돌아서지 않는다면 하나님께로 갈 수 없거든요. 올림포스라는 산은 그리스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그곳은 그리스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열두 신이 살고 있다고 해요. 제우스, 헬라, 아폴로 그런 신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산은 굉장히 중요한 종교적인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데살로니가로부터 오십 마일 정도밖에는 떨어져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는 가는 곳마다 여러 신들의 신전이 있었고 제단들이 있었습니다. 원하는 신들을 예배하는 것이 사회 분위기였어요. 그 당시의 문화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도 유혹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상을 섬기고 왔다 갔다 한 거죠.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면 바울이 에베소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아데미 여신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큰 폭동을 일으켰어요. 바울을 몰아내려는 거죠. 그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라고 외쳐요. 무슨 뜻입니까? 에베소가 아데미 여신을 섬기고 있다는 말이에요. 이처럼 그 도시가 전부 다 우상을 섬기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우상에서 돌아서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참 위험한 일이었죠. 어, 예전에는 그랬고 지금도 다른 나라에서 그럴 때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집, 집이 이제 제단이나 예전에 섬기던 우상을 부수고 부적을 태우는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사는 미국에는 그렇게 눈에 보이는 우상은 많지 않죠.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종류의 우상에 깊이 빠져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우상이 어떤 것인지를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우상들이 있을까요? 돈, 물질, 성공, 어, 성, 스포츠, 여행, 과학, 내가 좋아하고 내가 가장 의지하는 것들이에요. 요즘 사람들은 몸에 지나치게 신경을 씁니다. 운동을 해서 건강해지고 아름다운 몸매를 가지려고 하죠. 몸에 좋은 것들을 다 골라서 먹어요. 그리고 좋은 것을 얼굴에 바르고 몸에 바릅니다. 명품을 또 몸에 입혀요. 어, 지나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몸뚱어리가 우상이 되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향을 피우고 무릎을 꿇고 절했는데 그러지 않아요. 어, 그런데 우상에 너무 깊이 좋아하고 빠져서 우상이 없으면 낙심하고 자신감을 잊어버리고 때로는 자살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와 같은 우상들의 뿌리는 나라는 신입니다. 잘못된 신이죠. 많은 사람들은 마음의 보좌에 나라는 신을 앉혀놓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거, 행복, 건강, 부, 사랑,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정말 우상 숭배죠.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자신이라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 살게 되었어요. 복음을 받고 예수를 믿는 게 뭘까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만 의지하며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상에서 돌아서서 주님을 따르는 것이죠. 다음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어떻게 했다고 그 소문이 들리고 있을까요? 우리가 읽은 구 절 중간쯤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살아계시고 참되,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지와라고 되어 있습니다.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겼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 말은 우상에 반대되는 말입니다. 우상은 어떻습니까? 죽었고 거짓된 신이에요. 우상 뒤에는 악한 영들이 있는데 사탄이죠. 아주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힘은 우리를 죽게 만들어요. 그리고 화려하고 좋은 것들을 보여주지만 거짓의 영 아닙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우상을 버리고 살아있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섬긴다는 말은 노예로 섬긴다는 뜻이에요. 노예는 어떻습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자유가 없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런데 노예가 주인에게 어, 주인님 오늘 쉬, 쉬겠습니다. 제가 비치에 가서 좀 쉬어야겠습니다. 내일 일하죠. 그런 말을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죠. 노예는 자기를 값주고 산 주인에게 속해 있습니다. 주인의 뜻을 따라 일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가 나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값을 주고 산 종이에요. 주님의 노예인 것입니다. 이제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시죠. 시작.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예수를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부활과 재림에 대한 신앙이 분명했어요. 하나님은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날 세상은 심판을 받게 되고 우리는 구원을 받고 천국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라고 그 귀한 신앙을 그들은 꼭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천사들이 제자들에게 말했죠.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올 것이다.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말씀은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매 열세 절마다 나온다. 제가 확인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말씀은 성경에서 가벼운 주제가 아니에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 모든 장 끝마다 끝부분에 주님이 다시 강림하신다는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지미 카터가 대통령이었을 때 그는 국민들과 가까이 지낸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몇 번이나 평범한 사람들 집에서 밤을 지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백악관에서 언제 대통령이 당신 집에 가서 지내려고 합니다. 이런 연락을 받았, 받았다면 어떨까요? 정신이 없겠죠? 아마 집을 청소하고 정리하느라고 아마 난리가 났을 거예요. 여러분, 어, 손님이 우리 집에 온다고 하면 어떻게 하십니까? 아주 바빠지죠. 저도 어, 누가 온다고 하면 지저분한 거 정리하고 배큐하고 청소하고 아내는 음식을 준비하느라고 마켓 가고 정신이 없어요. 며칠 묵는다고 하면 더 심각합니다. 이불도 빨고 오면 어디에 가서 시간을 보낼지 계획도 세우고 그래서 손님을 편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신경을 써요. 하늘로부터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을 기다리는 것이 이와 같습니다. 얼마나 큰 일인지 몰라요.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과 생활을 항상 깨끗하게 정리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우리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면서 하루하루 귀하게 또 기대를 가지고 지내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믿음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받고 우리의 죄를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께 나가게 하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기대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늘 믿음으로 깨끗하게 청소하며 올바른 마음으로 신앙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성도들에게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이번 주일 목자 부목자 모임이 있습니다. 목자 부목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 주시옵소서. 또 은사를 주셔서 목장을 잘 인도하고 목원들을 사랑으로 돌볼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열고 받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정말 죄에서 회개하고 우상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설 수 있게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 마음에 하나님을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큰 부흥이 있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목자 부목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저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그 목원들을 사랑으로 돌볼 수 있는 성령의 능력과 또 열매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격려해 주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의 문을 열고 받아들이게 하시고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항상 죄에서 회개하게 하시고 항상 우상을 버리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날마다 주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